이재명이 최덕종이고 최덕종이 이재명이다. 최덕종 후보가 이겨야 민주당이 이기는 것이고 최덕종 기호 1번 후보가 이겨야 이재명이 이기는 것입니다.
저는 옥동 신정사동 기초의원 보궐선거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 후보 최덕종입니다. 반갑습니다. 바로 윤석열 정권의 무도하고 무지하고 무능한 이 정권의 오만을 이 기초당이 옥동 신정사동에서부터 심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덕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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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기호 1번 최덕종 도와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한 표가 필요합니다. 우리 동네 일꾼 기호 1번 최덕종 꼭 뽑아 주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닥친 도전을 극복해 나갑시다.
자기야, 자기 많이 힘들지. 자기만 좋다면 난 괜찮아. 너무 걱정하지 마. 자기하고 함께해서 행복했고 함께 있어서 힘이 났다. 우리 가족의 자랑스러운 아빠이자 나의 반려자, 나의 사람 최덕종을 응원합니다. 그 사람 참 고운 사람이죠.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국민의힘 고 김부열 의원의 유고로 공석이 된 남구 옥동 신정 4동의 새로운 일꾼을 뽑는 선거. 예상치 못한 이변이 연출됐습니다. 전통적인 보수 강세 지역으로 여당의 손쉬운 승리가 예상됐지만 최종 승자는 더불어민주당 최덕종 후보. 최 당선인은 개표 초반부터 박빙의 리드를 놓치지 않으며 개표가 마무리될 때까지 역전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최종 득표율은 50.6%, 두 후보의 표차는 153표에 불과했습니다.
제가 최고위원하고 최덕종 우리 의원님 더 국민의힘의 김기현 지역구 함께 있는 바로 그 구입니다. 울산에서도 강남이라고 하는 곳이었다는 거예요. 이길 수가 없는 곳이었어요. 그런데 벌써 윤석열은 무너지고 있어서 벌써 그때 최덕종이 승리를 했고 윤석열을 1차 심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벌써 1차 심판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윤석열 정권을 무너뜨릴 2차 심판이 시작됩니다.